4월 30일, 3월 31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44절로 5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로 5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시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도 여러분을 새벽 만나를 통해서 만나게 돼서 참으로 반갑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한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볼 때 기도란 성령 충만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해야지만 이 땅을 살아갈 힘을 얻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기도할 때 성령이 우리 마음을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어떤 결정이든지 능히 이기게 하여 주시는 능력이 되어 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몇 가지 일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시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는 거죠. 성경을 즉 풀어주셨다는 거죠. 즉 구약의 모세의 율법이나 선지자의 율과 시편 누구를 가리켰다? 나를 가리켰음을 제자들에게 깨닫게 해주셨다는 거죠. 이게 바로 뭡니까? 구속사의 원리. 성경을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라? 구속사의 원리, 즉 예수님 중심으로 해석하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정리하고 나갈 때요, 누구 중심으로 해석을 해야 되냐면 예수님 중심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단이 되지 않고요, 멀리 가지 않습니다. 항상 예수님 안에서 함께 되어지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성경을 가르쳐 주셨을까요? 그것은 성경을 곡해하고 있고 성경을 모르고 있고 잘못 알고 있는 자들에게 바른 지식과 예수님이 중심이라는 것을 심어주시기 위함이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땅에 오늘 만나를 통해서 우리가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우리들도 분명하게 어떻게 해요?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 중심으로 해석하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자기가 고난을 받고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살아나야 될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즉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자신의 고난은 당연하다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선, 하나님 입장에선 당연한 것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뭐한다? 이루어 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즉 자신의 분명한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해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있다는 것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의 이야기다. 주님이 지금 고난받아지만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의 현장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 고난이 나를 위한 고난이었고 현재의 고난이었다는 거죠. 미래의 고난이 아니고 과거의 고난이라 현재의 고난이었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다? 구원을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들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뭐랍니까? 이 모든 일에 뭐라? 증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성경을 깨닫게 해주시고 뭐고 고난을 받은 이 모든 것이 역사적인 사실이고 실존적인 문제였고 실존적인 실제로서 존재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증명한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뭐합니까? 증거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영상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얼마나 예수님을 증거하셨습니다. 증거하셨습니까? 예수 믿어보세요. 교회 나가보세요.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 말을 얼마나 외치고 살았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아니 이 말을, 이 설교를 듣는 우리 성도들도 이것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증인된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런 증인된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하라? 성령을 받으라는 겁니다. 자기가 가면 누가 오라? 위로부터 능력이 임하는데 그것이 뭐다? 성령이 임하여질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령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의 사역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근데 때로 나의 욕심과 나의 정욕과 나의 아버지 어떤 그 자신의 생각만 하였지면 예수님이 위축이 되어져요. 오직 누구만? 주님만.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 거를 죽이면 성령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성령 충만한, 우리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충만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한 가지 뭐라고 얘기합니까? 곧 너희가 내가 하늘로 올라가고 성령이 임하면 너에게 뭐가 임할 거야? 기쁨이 임할 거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왜 어려운 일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 웃고 살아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힘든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은 뭐합니까? 감사하면서 웃고 살아야 합니다. 어려운 일 있어요? 내가 해결하지 못할 때 하나님을 맡길 때 해결하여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웃고 살아야 합니다. 기쁨입니다. 모든 것이 잘 돼서 기쁨이 아니라 안 돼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러한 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 전까지 이 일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뭘까요? 사명의 재발견. 너희들의 사명인데 이 사명을 뭐라? 재발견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자들에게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시켜보면 무엇입니까? 이제는요, 우리에게 주셨던 사명을 다시 한번 재발견해야 합니다. 내가 이 사명인지 알고 달려왔는데 거기에도 플러스 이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는데 나의 사명, 그 사명을 재발견하고 뭐라? 달려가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뭐가 되자? 믿음의 사람이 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 사명을 새롭게 재발견하고 또 다른 사명이 없는지를 깨닫고 그 사명을 믿음 가운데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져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실패해도 넘어져도 속쓰려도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빠졌을지라도 사명자로서 다시 한번 사명을 재발견하고 재점화해서 사명자로서 끝까지 달려나감으로 말미암아 사명자의 기쁨, 사명자의 증인된 삶, 사명자의 고난, 사명자의 뭐요? 성경 해석법들을 깨달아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예닮교회 성도님들, 4월 10일 날 꼭 기억하십시오. 청소년들 꼭 오십시오. 자녀들 데리고 오십시오. 장영승 목사라고요. 예, 서울대 수의학과 나오신 분입니다. 그분이 놀랍게 변화받고 부르심을 받고 교회와 청소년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꼭 오셔서 말씀 들어보세요. 또 4월 11일부터 16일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함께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지켜주시고 이 새벽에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떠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어렵고 힘들고 낙심되고 절망 빠질 때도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여건들이 감사로 바꿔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기까지 제자들에게 남겨줬던 사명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예수님 중심으로 성경을 깨닫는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실제적이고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성령이 임하여질 것이고 그를 증인된 삶을 살아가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에게 주셨던 사명을 다시 한번 재발견해서 다시 한번 점화시켜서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도 지켜주시고 전쟁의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속히 멈춰지게 해주시고 지금도 핍박받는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이슬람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종교회로 인해서 아버지 핍박받는 자들이 새롭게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주신 평안함을 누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 이제 새롭게 더욱더 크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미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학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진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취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취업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께 응답하여 주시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 따라 돕는 은혜 가운데 응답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옵시고 자녀들을 아버지 생업을 일터와 사업장을 가정을 굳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예닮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 아버지 땅끝가로도 아버지 증인된 교회, 아버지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예담제가 목센터와 예담작은 도서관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명 감당하는 윤수 목사님, 이재도 사모님, 예천이, 예진이, 예영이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